일월 십이일 하음 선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잇몸을 잡고 있는 더러운 영은 묶임을 풀고 몸에서 당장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영적인 묶임은 풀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매와 알츠하이머로 이동하고 있는 악한 쓴뿌리는 몸과 혼과 영혼에서 당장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을 지배하는 악한 영은 묶임을 풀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즐거운 생각과 행복한 마음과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른다리를 떨고 마비 증상을 일으킨 악한 영은 몸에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호흡 심장을 건드리고 있는 너 악한 영 사단은 하나님의 딸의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른쪽을 잡고 있는 영, 오른쪽을 기울어지게 하는 균형을 무너뜨린 악한 영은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힐킹과 여백으로 이십사 루틴으로 삶의 균형을 이루며 영과 혼과 육은 강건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역에 집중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악한 영은 그 가로막힘이 열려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슴에 예수 심장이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타성의 습관들이 이십사 루틴으로 개선되어 삶의 탄력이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얼굴 근육에 붙어 실룩거리게 하고 찡그리게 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철저한 영의 회개가 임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심정지를 일으킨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른쪽 배에 붙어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비만으로 끌어가는 식탐의 영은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배경계 호르몬의 변화가 비만으로 끌어가지 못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생식기 쪽을 약하게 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몸의 부종을 일으키는 바르지 않는 습식 습관을 개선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잇몸과 치아를 약하게 만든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눈 시신경을 약하게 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리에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귀가 보호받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장과 대장에 붙어서 특히 대장에 기생하면서 몸을 약하게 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리의 통증으로 공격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십사 루틴의 운동을 통해 영과 육이 강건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깊게 뿌리내린 증오, 미움, 원망의 영혼 드러나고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서러움을 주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외로운 감정을 주고 연민을 일으키는 연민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와 편도선까지 붙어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두통을 일으키게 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날마다 이십사 루틴을 통해 영육이 강건하여지고 용서, 이해, 사랑의 감정을 채워가는 일상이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육체를 허약하게 만드는 쓴뿌리는 정체를 드러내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전립선에 붙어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전립선으로부터 시작되어 발의 통증을 일으키고 발과 발가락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삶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는 소망을 가지고 건강한 일상을 살아가는 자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버는 돈을 빼앗아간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겁과 두려움을 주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심장에 붙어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호흡기에 붙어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배우자를 향한 미움과 증오와 분노의 삼겹줄은 끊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고통을 주는 인간 쇠사슬은 끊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로부터 들어와 생각 속에 뿌리내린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신병, 우울증, 공황장애, 치매로 자식까지 죽이려는 악한 영의 계획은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울한 생각으로 미래의 소망을 빼앗아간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약하게 만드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자녀에게 힘이 되는 강한 어미, 강철 여인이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족의 소중함을 모르게 만들고 이기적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족을 사랑하고 집안을 살리는 든든한 자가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는 축복을 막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건강한 영으로 살지 못하도록 우울하게 만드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하나님 주신 많은 달란트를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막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생을 살 수 있는 진로의 길이 문이 열릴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이에 맞는 밝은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드는 무기력 무감각을 주는 악한 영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데도 겉으로 밝은 척 괜찮은 척 속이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부모를 미워하고 짐으로 여기게 만드는 쓴뿌리는 정체를 드러내 그 안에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부모로부터 이어져 온 나쁜 영의 흐름들은 끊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몸을 허약하게 만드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혼의 소망을 앗아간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좋은 대학에서 공부할 기회가 열어지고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게 될 것을 선포하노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외에 나갈 기회가 열어지고 부모를 떠나 자유롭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자가 될지어다.